네, 안녕하세요. 우리들병원 장원석입니다. 우리가 신경이 눌리면은 항상 통증이 생길까요? 꼭 그렇지는 않죠. 디스크가 나와 있다 하더라도 통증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건 왜일까요? 사진을 볼까요? 디스크가 이렇게 빠져나왔지만 디스크가 나오자마자 바로 통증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 물리적인 압박과 염증 반응이 생겨요. 그 염증 반응의 자극에 의해서 우리가 통증이 발생하는 거예요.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가 보통 이제 수핵이라고 하는 것은 발생학적으로 보면은 우리 몸에서 면역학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신경에 노출되었을 때는 마치 외부 물질이 들어온 것처럼 이런 화학적인 반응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기 몸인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반응들 때문에 통증이 심해지게 되죠. 꼭 많이 눌린다고 통증이 심한 건 아니고요. 디스크와 신경근 사이에서의 어떤 화학적인 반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비수술적 치료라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러한 통증 유발 물질로 인한 화학적인 염증 반응을 줄이거나 없애는 과정이에요. 경계 부위에 정확하게 약물을 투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지금 사, 오 번이 디스크가 나왔는데요. 이 주위, 즉 나온 디스크와 뒤에 있는 신경 사이에 우리가 약물이 투여돼야 하는데, 만약에 정확하게 그쪽 부위에 약물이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는 그냥 엉덩이 주사 치료하는 거랑 똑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이 경계면으로 약물이 투여돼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왜 이러한 정확한 주사 치료를 하는 거죠? 약으로 다 커버가 안 될까요? 이거 되게 이제 질문하신 분도 많습니다. 자, 우리가 약을 먹는다고 합시다. 약은 먼저 위로 가겠죠? 위에서 흡수가 된 다음에 간 쪽으로 가게 돼요. 즉 먹는 약들이 일부가 대사가 되면서 실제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 떨어진 약 효과가 다시 이제 심장을 통해서 전신으로 간 것 중에 극히 일부가 병변이 있는 쪽에 침투하게 돼요. 주사로 약물을 투여했을 때 사진인데요. 실제로 우리가 직접 주사를 투여하게 되면 이러한 간대사를 거치지도 않고 전신 순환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실제 농도 차이가 백 배 이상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동등 효과를 보려면 백 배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써야 되고 필요 없는 부위까지 다 약물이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치료 기기를 이용해서 그 신경염증 부위에 약물을 전달하게 되면 굉장히 적은 양으로도 훨씬 더 많은 효과를 우리가 낼 수가 있어요. 당연히 부작용을 훨씬 줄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그런 특수 기기들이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씨암이라는 기계를 사용하는데 초음파보다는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지만 평면도다 보니까 입체적인 구조를 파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제 이런 입체적인 구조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을 때는 특수 치료용 씨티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게 되죠. 단면도가 나와요. 단면도를 보면서 바늘의 위치라든지 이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신경과 혈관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런 중요 구조물들을 피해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목이라든지 흉추라든지 이런 데는 여러 중요 장기들도 많고 중요한 혈관도 많고 피해야 될 구조도 많습니다. 그런 구조들을 치료할 때는 아무래도 씨티가 좀 더 편하게 접근하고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밀한 기계뿐만 아니라 투여하는 약물도 여러 가지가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쓰는 생리식염수라든지 조영제, 저농도 포도당 용액이라든지 디엔에이 성분이라든지 효소 같은 걸 같이 이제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사용함으로써 스테로이드 양을 반 이하로 줄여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동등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부정확한 방식으로 할 때처럼 많은 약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는 저희는 예전부터 알약으로 치면은 한 알에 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 양으로 치료를 해도 훨씬 더 좋은 결과들을 지금 얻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왜 우리가 정확하게 주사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